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저 오늘은 <clears throat> 아들 방에 있는 꽃들을 좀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방의 분위기를 좀 바꿔주고, 맨날 똑같은 것만 입고 정리가 안 돼 있으면 아들도 별로 안 좋겠죠. 그래서 제가 어, 예쁜 베란다, 우리 아들 방은 참고로 이 베란다가 조그매요. 그 여기 제 앞에 있는 이거 폴리셔스. 여러분 이건 폴리셔스인데요. 예쁘죠? 오늘 거실로 하나 나갔어요. 얘는요, 어, 이게 지금 요즘에 또 수입이 돼 들어오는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어, 이, 사, 어, 오 년 가까이 돼가네요. 오 년 가까이 됐는데 제가 이거 한번 잘랐어요. 한번 잘랐는데 이거 잘 자랍니다. 잘 자라는데 얘는 추위를 못 견뎌요. 폴리셔스는 추우면요 잎을 다 떨어뜨려요. 그래서 온도가 십오 도 이상은 유지가 돼야 되는데 지금 이 베란다 여기 한겨울에 여기 둬서도 해가 잘 들어와서 그런지 어, 잘 자라네요. 이게 폴리셔스고요. 그 다음에 얘는요, 그 씨앗은 아닌 것 같고 잎이 저기 뭐지? 화분에서 하나가 생겼는데 그 길로 이게 이렇게 자라요. 그래서 이제 화분에서 키운 거여가지고 여기 봐요. 달, 달래도 따라왔죠. 예. 그래서 얘는 지금 이렇게, 아, 몬스테라는 정말 성장 발육이 좋은 것 같아요. 그 한 달에 잎이 하나씩 나와요. 저 안에 제가 대형도 있기는 하죠. 여기 지금 알로에를 키우는데요. 제가 오늘 저 옮기다가 저렇게 꺾어 먹었어요. 근데 이 알로에가 제가 지금 일 년 동안 키웠거든요. 알로에는 여러 용도로 씁니다. 제가 식물 영양제로도 주고요. 음, 그래서 두 개를 키우고 있습니다. 여기는 장미 허브입니다. 장미 허브. 그 다음에 어, 저기 안에는 서양란하고, 어, 가, 쟤는 꽃이 가재발 선인장, 개발 선인장. 꽃이 피고 졌는데요. 한 번 더 피죠 지금.
그다음에 이제 얘를 이 방으로 좀 옮겼어요. 저 베란다가 조금 쌀쌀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약간 따뜻하고 화원 같으면 얘가 벌써 피었고, 작년에 있던 집은 아침에 동쪽에서 해가 뜰 때부터 있어서 그런지 작년에 꽃이 피었었거든요. 근데 이쪽 집에 약간 쌀쌀해서 그랬던 건지 잎만 무성하게 나고 꽃이 안 와서 이 아들 방으로 이제 옮겨서 올해 꽃을 한번 봐보려고 하는데 글쎄 모르겠어요. 어, 월동은 잘 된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요. 어, 제가 이거 없으면 아쉽고 있으면 너무 잘 자라는 제라늄. 제가 이사를 어, 한 번 더 예정이, 이사 예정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에 얘네들을 삽목을 해서 좀 더 번식을 시킬 생각입니다. 얘는 모주로서 딱 좋아요. 예, 한 번도 자르지 않은 애기, 애기를 제가 키운 거여가지고 이런 거를 모주로 삼으면 좋답니다, 여러분. 건강하죠. 그리고 꽃볼 한번 보세요. 너무너무 잘 자랍니다. 이거는 지금 일 년 내내 보는 것 같아요, 우리 집에서. 그다음에 여기 제라늄 하나가 또 있죠. 짠! 이 색깔 참 예뻐요. 전 이런 색깔 좋아해요. 짠! 그리고 우리 아들 방에 어디서 많이 본 듯하죠? 네, 캄파놀라도 여기 와 있어요. 저쪽 베란다는 문을 제가 너무 많이 열어놔가지고 조금 쌀쌀하고요. 얘도 제라늄입니다. 꽃이 피고 지기를 반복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네, 캄파놀라. 캄파놀라 이쁘죠, 여러분? 캄파놀라 여러분 비싼 거 사지 마세요. 저 이거 지금 일 년이잖아요. 일 년인데 지금 화원에 요만한 거 하려면은 화원에 제법 비쌀걸요. 많이 배로 배로 한 세 배 컸어요, 일 년 만에. 네, 이거는 일 년 내내 꽃인심이 좋은 장마 때 아주 더울 때 있잖아요. 팔월 한 달 그때만 꽃이 슬쩍 들어가요. 그렇지만 이렇게 환경이 좋으면 일 년 내내 어, 피운답니다. 네, 이거는 페페죠, 페페. 예, 예. 페페. 여러분 페페 너무 예뻐요. 이게 이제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죠. 예. 너무 예쁘죠. 얘도 저는 이거 싸게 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크게 컸고요. 이 서양란은 꽃이 피, 이제 졌어. 제가 잘라서 아들 방으로 잠시 옮겼고요.
아, 여기 다육이 한번 보세요. 진짜 이쁩니다. 화려하죠? 이 겨울 내내 이 자리에 있었어요. 얘도 작아, 작은 애였는데, 아, 이거 다육이 할인 행사하는데 화원에 가서 이 년 전에 사왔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다육이가 있던 것도 다 없앴어요. 이거 시, 얘랑 안 맞아서, 야생화랑 안 맞아가지고. 근데 얘, 얘하고 음, 저쪽 베란다 있는 거하고 한 두세 개 가지고 있죠. 사랑초. 지난번에 제가 이거 삭발했잖아요. 두 달 전에. 삭발했는데 지금 새싹이 나와서 꽃을 한번 보려고 이쪽 방으로 옮겨놨어요. 이쪽 개가 온도가 저쪽보다 좀 좋아요. 얘는 천국의 계단입니다. 천국의 계단. 물이 잘 들었죠. 이렇게 햇빛이 있는 곳에 두면 천국의 계단이 이렇게 물이 들고요. 그늘에서 키우잖아요. 자라긴 자라요. 근데 이렇게 파란색이 됩니다. 그래서 네, 이쪽이 베란다가 작, 크지는 않지만 어, 꽃을 피우는 애들은 이 온도를 좀 관리해 줄 필요가 있어서 이쪽에 뒀습니다. 물론 야생화 여기 두면 잘 피겠죠, 꽃이. 근데 공간이 부족해서 조금 아쉽죠. 네, 이게 너무 이쁜데요. 너무 많이 자랐어요. 살 때에 한 요만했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집 와서 이렇게 지금 자랐어요. 수영도 너무 이쁘고요. 얘는 제가 어, 수영을 처음에 자르면서 키웠어요. 처음에 이렇게 자르면서 키웠는데, 아, 자르면서 키우니까 옆으로 가지가 너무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냥 음, 이렇게 가지를 자르지 않고, 만약에 풍성하게 키울 것 같으면 자를 필요가 있어요. 옆에서 가지가 계속 나오니까. 근데 저는 얘는 또 이게 더 이쁘네요. 어, 수영이. 이거는 삼각잎 아카시아입니다. 삼각잎 아카시아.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또 음, 오늘 축제가 되게 많네요. 꽃축제 많은데 바쁘면서 행복하고 좋은 주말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